100 라인으로만 판매하는 현대자동차의 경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캐스퍼 사진의 누적 판매량이 4개월 만에 1만 대를 돌파했다. 지난해 출시 당시 오프라인 판매를 고집하는 노동조합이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반대했지만 깜짝 13일 자동차 정보업체 카이즈유에 따르면 캐스퍼 판매량은 지난 1월까지 누적 1만 4,072대로 출시 4개월 만에 작년 9월 말 출시된 캐스퍼는 10월 1,733대를 기록한 데 이어 11월 4,008대, 12월 3,983대, 1월 4,186대로 매월 4,000대 안팎 작년 10월 21위에서 올해 1월 8위로 수직 상승했다.
깜짝 인기 수준을 넘어 국내 자동차 산업의 판을 뒤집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총 1만 대를 넘어섰다. 게 판매 실적을 유지하고 있다. 월별 판매량 순위도
크게 상승했다. 인기 차종인 기아 K5 9위, 현대차 투싼 10위까지 제치며 경형차 중에선 유일하게 판매 톱10에 이름을 올렸다. 캐스퍼의 인기는 2030 여성이 주도하고 있는 현대차가 작년 9월 캐스퍼 사전 계약 고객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여성이 49% 차지했다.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전체 신차 판매 중 여성이 차지하는 비중이 30량인 점을 감안하면 월등히 높은 수치다. 여성 중에서도 2030세대 비중이 52.6, 절반을 넘은 것으로 파악됐다. 2030세대만 분석하면 여성이 61.6 달했다. 캐스퍼의 인기 덕에 차급별 경쟁에서도 경형 1월 기준 경형차는 총 1만 230대로 소형차 9,520대를 역전했다.
소형을 앞지르기 시작했다.
지난해만 해도 연간 기준으로 경형차 96,842대는 소형차 11만 8,959대 81 준에 그쳤다. 업계 관계자는 경형차라도 웬만한 안전, 편의 사양을 갖추고 있는 데다 경제성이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기아 레이와 모닝 등 다른 경형차도 꾸준히 선전하는 배경이다. 김일규 기자 black0419@hankyung.com.